첫 번째 아이템은 조기 대선과 관련해서 중도층 여론이 좀 달라진 건데요. 리얼미터가 에너지 경제신문 의뢰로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천오백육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 야권에 의한 정권 교체 의견이 오십오 점 일 퍼센트, 집권 여당의 정권 연장 의견이 삼십구 퍼센트로 집계됐는데요. 한 주 사이에 정권 교체론이 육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정권 연장론은 또 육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어요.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광화문이나 여의도 집회 열기는 뜨거운데 정권 연장론은 오히려 하락 추세예요.
예.
이게 뭐 중도층이 좀 더 적극적으로 의사표현을 하고 있다는 분석도 있는데 소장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광장 여론과 조사 여론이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광장 여론은 보면은 탄핵 반대가 숫자가 더 많아요.
네.
음. 오히려 일타 강사 약발도 전한길 약발이 더 먹혀.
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결국 여론이라는 것은 아주 크게 목소리를 내거나 작게 목소리를 내거나 심지어는 침묵을 하거나 이래도 그 모든 종류의 여론이 다 모인 게 우리가 말하는 최종적인 여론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광장에서 목소리 큰 사람, 우리가 그렇잖아요. 누가 막 싸울 때에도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음.
네.
이거는 이제 일 대 일이나 뭐 이 대 이 정도에서는 그런 것이지만 이런 국가의 여론을 이야기할 때는 온갖 종류의 여론이 다 모인 것이 최종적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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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인 여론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특히 이제 중요한 것은 강력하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통과돼서는 안 된다, 이것이 인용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광장으로 나와요.
음.
하지만 그냥 중도층 여론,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지 않는 사람은 나가지 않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까지 유권자들까지 다 모인 것이 바로 조금 전에 우리 박앵커가 소개한 어 삼십구 퍼센트는 연장,
음.
네.
오십오 점 일 퍼센트는 정권 교체인데 이게 이제 최근에 이제 추세를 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론은 여러분들이 한 시점의 여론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흐름을 보는
네. 흐름이죠.
음.
흐름입니다.
네.
흐름이에요. 근데 이 흐름이 일월 한 중순에서 일월 말까지 조금 길게 잡으면 이월 초까지가 보수의 리즈 시절이에요.
음.
네.
이때는 어 짱짱했어. 지지율도 대부분의 조사에서 국민의힘이 다 높아요.
네.
그다음에 정권 교체냐 정권 유지냐 물어보면 어 정권을 연장해야 된다는 게 그때는 더 짱짱해.
음.
네.
그리고 이 탄핵 찬성이냐 반대냐의 경우에도 거의 비슷해요. 격차가 별로 안 날 때가 그 시절이야.
음.
일월 중순에서 대략 이월 초까지.
음.
근데 이제 이게 시간이 길어지니까 보수는 꽉 결집을 했어요.
음.
금남로, 광화문, 여의도. 근데 문제는 뭐냐? 중도층이 결집이 안 돼.
음.
아.
이 중도는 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론에서 중요한 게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재명 대표가 정말 야같다. 이게 뭐 나쁜 의미일 수도 있지만 상당히 이게 깨가 많은 사람을 야같다고도 그래요.
어. 음.
근데 떡하니 중도 보수 이러니까 정말 화들짝 놀라고, 아니 보수는 국민의힘인데 무슨 이야기야. 이게 뭐냐면 이게 중도층들을 적어도 이 사람들을 흡수할 수도 있고 또는 이 중도층이 어느 쪽으로 못 가도록 꽉 붙들어 두는 것이거든요. 어느 한쪽으로 못 가도록. 이른바 우리가 말하는 칵테일 현상.
음.
네.
혼미하게 만들어버리죠.
어.
아.
우리가 봐요. 그냥 술 마시면은 한 종류 마시면 그렇게 안 취해.
음. 아, 그쵸.
근데 섞어 마시면 이게 사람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아, 머리 아프죠.
돌아버려. 이게 혼미해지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칵테일 현상.
음.
음.
정치공학적으로 이걸 가장 잘했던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괴벨이에요.
괴벨.
음.
이게 히틀러 시절에 독일의 나치가 이걸 막 섞어버린 거야.
음.
독일 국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잖아요. 아니 왜 독일 국민들이 저 사람한테 빠져?
음.
왜 이 차 대전을 주동해 독일이? 일본 국민들이 다른 나라를 막 침략하고 무슨 마루타 부대하는 걸 해?
네.
혼미한 상태가 되는 거죠.
음.
정부가.
음.
이게 뭐냐면 이른바 칵테일 현상.
음.
음.
이걸 이제 이런 현실 정치로 가져와 버리면 사람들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이런 전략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엔비디아.
음.
이 탄핵 정국에 지금 국민의힘은 탄핵 찬성이요 반대요 가는데 이재명 대표는 엔비디아.
음.
무슨 상속세. 이게 이른바 말하는 칵테일 전략이에요.
아.
음.
칵테일 전략을 써버리면 사람들을 어느 한쪽으로 가지 못하는 하나의 전략이 되는 거죠.
음.
음.
하나의 전술이 되는 거죠. 그걸 통해서 지금 중도층이 오히려 벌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또는 보수가 사실 해야 되는 건 중도를 들어오게끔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이 사실은 지금 제일 어려운 일이고 이걸 지금 국민의힘이 대통령의 탄핵 심판으로 가는 그 순간까지든 지금 대체로 지금 나오고 있는 뉴스는 십사 일 선고 가능성이 높죠.
네.
그죠?
예.
네.
이걸 정확하게 또 예측한 사람이 누굽니까? 저죠.
아, 그렇습니까?
십사 일 아니면 이십일 일인데 헌법재판소의 성향상 서두르게 되면은 십사 일이 될 것이다.
음.
네.
왜 그러냐면 지난 두 번의 대통령 탄핵 때가 노무현, 박근혜 때가 금요일이었어요.
일. 음.
네.
십사 일, 이십일 일이 금요일이야.
아하.
음.
그리고 십오 일을 전후로 해봤을 때 십오 일에 가까운 금요일이 언제예요?
음.
십사 일이죠.
아.
음.
이렇게 결정. 그래서 지금은 뭐냐면 정권 교체냐 유지냐는 것은 중도가 지금 결정을 하고 있다. 실제로 전체 결과는 지금 보시다시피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 나지만 중도에서는 정권 교체 대 정권 연장이 한 삼십, 사십 퍼센트 차이가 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론을 결정하는 것은 누구 중도다.
음.
아, 정당 지지도를 또 한번 보면 그 리얼미터 조사에서 국민의힘이 삼십칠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민-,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예.
민주당 지지도는 일주일 전 조사와 비교해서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국민의힘은 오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내리면서 이제 양당 간의 격차가 오 주 만에 오차범위 밖으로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변화도 역시 이재명 대표의 그 칵테일 전략이 통한 걸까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제 칵테일을 잘 알아야 돼요.
음.
많은 여러분들이 난처한 상황에 봉착했을 때 그것을 툴툴툴 털어내는 전략이 칵테일 전략이에요.
네.
이원석 기자.
예.
누가 뭔가 이원석 기자에게 좀 곤란한 걸 질문하잖아요. 그죠?
음.
그걸 이야기하고 있으면 빠져나오지 못해요.
네, 그렇죠.
칵테일 전략은 뭐냐면 다른 이야기를 해버려야 돼.
음, 음.
누가 지금 이원석 기자에게 뭘 물어봅니다. 아니 말이야, 요즘 주중에 술 좀 많이 마시는 것 같아. 아, 오늘 아침에도 좀 아유 말이야 정신이 몽롱해 보이던데. <laughs> 그러면은 아 제가 요즘 말이에요 뭐 이러면은 이게 지금 몰리는 거예요.
아.
이럴 때 무슨 이야기했냐. 상대방한테 갑자기 어, 미키 세 미키 세븐 봤어?
다른 얘기를. 아.
야 정말 봉준호가 말이야 로버트 패티슨 정말 아카데미상 걔 받아 이번에. 그러면 사람이 어느 순간 이야기가 미키 세븐으로 흘러가 버려요.
아.
화제를 좀 돌려야 한다.
그렇죠.
어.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정당 지지율에는 이른바 칵테일 현상이 작동을 하고 있다.
음.
그 이야기는 직전 조사는 국민의힘에 앞서서 그래서 이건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다. 지금은 굉장히 그런 것들이 복잡하게 뒤섞이고 있는 상황이다.
아.
음.
근데 뭐냐, 이 조사를 가만히 보시면 이제 어, 리얼미터가 천오백 명을 이제 조사하기 시작을 해요.
음.
근데 이 조사에서 그렇죠.
표본을 더 늘린 거네요.
진보나 보수라고 응답한 사람들의 정당 지지율은 차이가 없어. 근데 중도층이 전체의 한 사십육 퍼센트 가까이 돼요.
음.
네.
상당히 많아. 근데 이 중도에서 벌어졌어.
음.
음.
근데 중도는 꽉 강하게 지지하고 있는 진보라고 응답하는 사람, 보수라고 응답하는 사람은 생각이 바뀔 까닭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혼미해져, 혼미 안 해져. 그 사람들은 혼미해질 이유가 없어요. 혼미해지는 건 중도층이야.
음.
중도층이 지금 중도 보수예요. 엔비디아예요.
음.
그 다음에 국방 에이아이예요.
네.
혼미해져.
아.
갑자기 이야기를 하다가 너 이번 금요일 날 술 마실 거야 했는데 갑자기 미키 세븐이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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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준호가 말이야.
음.
이 순간 사람이 생각이 싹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다. 이게 실전에서도 이용될 수 있는 게 조지 레이코프의, 여러분들 유명한 미국의 언어학자입니다. 조지 레이코프인데 이 조지 레이코프가 한 이야기가 여러분들이 어딘데 말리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미국의 공화당의 상징 동물이 코끼리예요.
음.
그런데 미국 민주당이 한때 공화당이 계속 밀렸어.
음.
네.
주지사 선거든 하원 선거든 대통령 선거든. 근데 계속 공화당은 말이야, 공화당은 말이야, 공화당 이야기만 해요.
네.
그러면 민주당의 지지층들은 민주당 생각을 못하고 공화당 생각을 해요.
어.
오히려 민주당의 전략이 먹히질 않아.
음, 음.
음.
이게 이 조지 레이코프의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아.
네.
코끼리를 이야기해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은 국민의힘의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음.
음.
중도보수 이야기를 하면서 중도보수가 어쩌고저쩌고 이럴 때 어떤 이야기를 했냐. 우리는 중도보수가 아닙니다.
음.
우리는 이제 보수를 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음.
그럼 뭐야? 니들이 뭐 진보를 하겠다는 거야. 우리는 이제부터 실속 보수입니다.
음.
허! 이 순간 사람들이 허걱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접근을 해서 우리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음.
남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지난번 여러분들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 보면은 나경원, 원희룡, 윤상현 전부 한동훈 이야기만 하잖아요.
아.
네.
나경원은 나경원의 이야기를 해야 돼요.
아.
음.
박나영은 박나영의 이야기를 해요.
네.
자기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칵테일 전략을 벗어나는 방식은 그러니까 이러면 돼요. 나는 그냥 소주야.
음.
음.
이야기가 끝나버려요.
아.
칵테일이 확 사라져버리죠.
아.
신기루를 없앨 수 있는 전략은 내가 뚜렷해야 돼요.
네. 음.
음.
내가 명징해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칵테일이 안 통하는 거예요.
약간 이재명 대표가 무슨 어떤 새로운 발언을 할 때마다 이슈가 많이 되는데 국민의힘은 상대적으로 정책 얘기를 할 때 좀 이슈가 덜 되는 그런 흐름이 있는데 국힘이 최근에는 뭐 너무 집토끼만 관리하는 게 아닌가.
음. 그렇죠. 네네. 음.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렇게 이제 중도층 표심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그런 비판들이 있었어요.
음. 음. 사실 이번 주말에 또 논란이 됐던 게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그 탄핵 반대 집회 서천호 국민의힘 의원이 나가서 헌재 처부수자 이렇게 공개 발언을 해서 또 이게 논란이 됐는데, 사실 뭐 제가 이 서천호 의원을 좀 아는데 이렇게 막 공개적으로 윤 대통령을 옹호하거나 좀 강성 어떤 발언을 하는 의원은 아니거든요.
음.
상당히 좀 온건한 느낌의 의원인데 이런 의원들까지 나가서 그렇게 발언을 한다는 거는 극우 클릭이다.
음.
그런 분위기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강화되고 있다는 그런 분위기가 있고, 다만 이제 최근에 제가 여론조사를 하나 봤는데 그 시사인이 한국 리서치에 의뢰해서 유권자 이천 명 대상으로, 이거는 웹조사더라고요. 웹조사로 실시했는데 중도층의 육십칠 퍼센트가 국민의힘은 강성 지지층의 영향력이 크다라고 답했고, 또 국민의힘은 헌법을 지키려는 의지가 약하다 이 물음에도 육십칠 퍼센트, 그리고 국민의힘은 내란 동조 세력이다 뭐 이 물음에도 육십 퍼센트, 즉 이제 과반 이상이 동의를 했는데, 뭐 이런 거 보면 중도층이 확실히 좀 이 계엄과 또 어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부정적 인식이 굉장히 강해서 이런 것들이 뭐 다음에 선거가 치러지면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음.
네.
우리가 싱크탱크가 중요한 이유가 이럴 때 어떤 전략을 구사하는가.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못마땅한 사람도 있겠지만 끊임없이 이런 싱크탱크의 탱크죠.
음.
탱크. 이게 어떤 생각이 담겨있는 아이디어로부터 전달을 받는 거예요.
음.
그냥 자기 생각에서 나오는 게 끝, 끊임없는 보고를 받는 거예요.
음.
일종의 네이밍 전략이에요.
야.
자, 국민의힘의 서천호 의원이 헌법재판소를 부수자, 때려부수자 이런 순간 저 극우 아니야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음.
네.
그런데 제가 똑같은 톤으로 용어만 바꿔봅니다. 헌법을 수호합시다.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헌법을 수호합시다. 완전히 다르, 다르죠.
야.
네.
느낌이. 나는 헌법을 수호하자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네이밍 이펙트예요.
음.
네.
지금 하나가 부정선거예요. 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네.
부정선거 안 됩니다. 부정선거는 안 됩니다. 부장, 부장. 제가 한,
황교안 총리인가요?
<laughs>
부장, 부장. 자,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순간 우리 엠지세대 어떻게 생각해요?
극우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음. 그 프레임 안에 갇힌다는 의미.
제가 이거 여러분, 여러분들 그렇죠.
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말씀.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해봅니다. 같은 이야기를 해요. 사실은 부정선거 몰아내자! 부정선거 몰아내자! 자, 이거하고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선거 시스템을 검증합시다.
아.
선거 시스템을 검증합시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음.
그런데 중도층은 고개를 끄덕여요.
음.
음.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위한 선거, 대한민국이 외국에까지 수출하는 선거, 선관위 직원들이 가족 채용하면서 비리 저질러도 믿고 신뢰해야 되는 우리의 선거, 이 아름다운 선거, 선거 시스템 검증해보면 안 됩니까? 에이아이 시대에 누가 부정하겠어요?
음.
음.
네.
정말 아무도 부정하지를 못해요.
음.
음.
그런데 지금 사실 국민의힘이 상당히 좀 힘들어하는 게, 어, 이 지지층들이 바라는 대답이 딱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벗어난 대답을 하면 뭐 민주당보다 더 비판을 받다 보니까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이원석 기자는 이걸 아셔야 돼요. 자, 국민의힘이 제가 이야기한다고 한다고 해서 국민의힘의 강성이든지 온건 지지자들이 민주당으로 갈까요?
예. 음.
안 갑니다.
음, 음, 음.
안 가요. 집토끼는 안 떠납니다.
아, 욕은 하지만 떠나지 않는다.
근데 이렇게 하는 순간 산토끼가 어 뭔데?
음, 음.
뭐 좋은 것 같은데 들어오게 돼.
어.
아.
이게 중요하다는 말씀. 그래서 이제 그런 전략이 굉장히 지금으로서는 중도층 정당 지지도를 보여드리면서 자, 지금 바로 보여주세요.
음흠.
지금 방금 전에 우리가 보여드렸던 전체 지지도에서는 사십사 점 이 대 삼십칠 점 육이니까 불과 뭐 한 칠 퍼센트 차이예요.
그렇죠.
음.
네.
그런데 중도층만 놓고 보면 무려 십팔 퍼센트.
중도층만 놓고 봤을 때. 네. 네.
그러니까 중도가 안 들어온다니까요.
어.
그래서 이 선거 전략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천십이 년에 박근혜 당시 후보가 새누리당 후보가 뭐 이야기했습니까?
예.
경제민주화.
음, 음, 음.
그렇죠.
경제민주화한다고 해서 박 대통령 지지하던 사람들 떠납니까?
음.
그렇죠. 경제민주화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냥 경제민주화
네.
예.
어.
뭔데? 그거 좋은 것 같은데?
음. 음.
민주화야?
어.
나 민주 좋아해. 뭐 이러면서 들어오는 거잖아.
음.
어쨌든 이재명 대표 전략은 굉장히 유효하다고 보시는 거네요. 예.
우리가요, 쌍욕을 들어도 선거에서 이기면 당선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반대쪽 편에서는 쌍욕을 할지라도 중도층은 소리 없이 움직이는 겁니다.
음. 음.
소리 없이 움직이는 유권자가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유권자예요.
음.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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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건 군중이에요.
네.
근데 제일 무서운 자녀가 어떤 자녀인 줄 아십니까?
네.
소리 없는 자녀.
네.
음.
무섭죠.
그렇죠.
그렇죠.
네.